안녕하세요. HSK 전문 강사 김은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5월 HSK 3급 시험을 대비해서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3급 시험 준비하시는데 내가 아주 처음에 시험 보는 거다 하시면 조금 더 떨리고 긴장될 수 있을 텐데요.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준비하시면 좋은 성적 거두실 거라는 굳은 믿음 가지고 남은 기간 동안 마무리 잘 하시면서 특히 이 특강을 통해서 좀 실질적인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만은 알고 가자 핵심 전략 포인트 잡을 거고요. 자주 출제되는 형식을 살펴본 다음에 실질적인 문제를 풀면서 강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1부분을 오늘 진행을 할 건데요. 독해 1부분 같은 경우에는 앞에 그 대화를 하잖아요. 그럼 앞에 사람이 얘기를 하고 뒤에 이어지는 내용 또는 뒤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고 앞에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에 대해서 추측하면서 정확한 정답을 고르는 영역이에요. 제가 이제 계속 대비 특강을 진행해 오면서 독해 1부분, 뭐 독해 2부분, 다른 영역들도 같이 이때까지 차근차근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이거 보시면서 이전 달들의 강의도 한번 다시 찾아보시면서 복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좀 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시간 순서를 따져봐라라는 포인트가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진행을 할 때, 아, 이게 단순히 그냥 보통 제가 이전에 특강을 진행을 할 때, 첫 특강 진행할 때 말씀드렸던 건데, 아, 이게 똑같은 어휘가 등장해서 키워드로 문제를 풀 수 있는 경우, 그리고 보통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이런 대답이 나오니까 하고선 호응으로 문제를 푸는 경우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강의의 경우에는 조금 더 높은 점수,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전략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3급에서 4급으로 준비를 해야겠다. 내가 3급을 보고 나면 그럼 4급에 대한 생각을 하실 경우에 아, 시간에 대해서도 내가 문장의 흐름을 파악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인과관계에 신경을 쓰는 거죠. 이걸 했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나왔어요. 그죠? 또는 이 결과가 나오기까지 이러한 원인이 있어 두 개를 확인을 해서 문제를 푸는 경우들이 출제가 됩니다. 난이도가 높은 문제이긴 하지만 어휘량을 쌓으시고 맥락을 파악하시면 풀 수 있는 문제고요. 이것이 이제 이런 문제들을 풀어야지만 4급으로 갈 수 있는 발판이 되기 때문에 오늘 두 가지 포인트, 시간 순서, 인과관계. 내가 오늘 이 두 개는 기억하고 가겠다. 제가 많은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두 가지 포인트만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문제 자체는 어려울 수 있어도 이 강의를 듣고 나면 아, 이 문제는 틀리지 말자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출제되는 형식을 좀 볼게요. 시간 순서로 출제되는 경우에는 아, 是啊 어차피 대답을 하죠. 앞에 사람이 이야기에 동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 맞아. 근데 我的女儿都8岁래요. 아, 이것도 시간의 흐름인 거죠. 우리 딸이 8살이 됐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이건 아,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근데 보니까 时间过得真快, 시간 진짜 빨리 지나간다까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결혼을 한 지 10년이 되었어요. 그래서 딸아이가 8살이 될 수 있겠죠. 시간이 단순히 뭐 8살이 돼서 10년이 됐으니까 이게 아니라 나이를 얘기하고 있고 시간의 흐름을 얘기하고 있어요 라는 문장이라는 걸 잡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문장들은 시간의 흐름이 없는데 이 문장은 유독 시간의 흐름이 있다 치면 서로 호응할 수 있겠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의 전후 관계에 대한 문제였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인과관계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인과관계의 경우에 또 是啊하고 대답을 하고 있죠. 두 사람의 대화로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요. 你出去的时候, 네가 나갈 때에는 반드시 多穿点衣服, 옷을 많이 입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많이 입으라고 할까? 그죠? 보시면 너의 귀가 이렇게 빨간 거 보니까 耳朵 좀 어려운 표현이죠. 모른다 쳐도 外面이 춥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굉장히 추운가 봐. 춥구나. 그래서 너 나갈 때 따뜻하게 입어. 봐요. 날씨가 춥기 때문에 많이 입으라는 인과관계가 성립이 되고 있습니다. 그거 아니면 키워드로 찾기에도 어려운 문제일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이게 인과관계나 시간의 순서에 따라서 풀 수 있는 문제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인과 그에 따른 결과. 자, 본격적으로 문제를 좀 풀이를 해볼게요. 독해 일부분의 경우에는 5개의 문제가 이제 한 세트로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보시면 보기가 먼저 제시가 돼 있기 때문에 주어랑 술어를 나누어서 확인을 하신 다음에 문제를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렸을 때 얘기 나와요. 시간 나온다. 그죠? 아, 시간에 대해서 어렸을 때 얘기가 나오니까 그럼 그 어렸을 때 이후에나 뭐 그 전 얘기를 하려나? 그리고 我가 주어져. 그럼 나는 황허 근처에서 살았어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나오죠. 북경의 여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놓고 空调를 산대요. 아, 시간의 흐름이 조금 계속 나오고 있네요. 我们都应该 우린 마땅히 해야 한대요. 주어 끊어주시고요. 想办法解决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早就 진즉에 이것도 시간이에요. 진즉에 다 했지. 그녀는 지금 이것도 시간이죠. 지금 뭘 하고 있어요? 办公室로 갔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 다음에 我 이를 보시면 我很难过. 나 되게 조금 견디기 힘들어. 요새 힘들어. 이것도 느낌이 오죠. 아, 견디기 힘든 이유가 있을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아니나 다를까 이유가 나오네요. 우리 아빠가 나의 강아지, 우리 집 강아지를 다른 사람한테 줬대요. 되게 슬픈 얘기일 수 있죠. 다른 사람한테 줬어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제가 인과관계랑 시간관계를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그거에 관련된 문제만 넣은 거지 보통은 일반적인 키워드로도 풀 수 있는 문제들과 섞여 있겠죠. 그래도 유난히 지금 어렸을 때 진즉에 지금이라던가 아니면 마땅히 뭐뭐 해야 하거나 원인이나 결과일 것 같은 문형들이 좀 있다라는 거죠. 그런 거 파악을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46번 보시면요. 다음 달 시간 나오네. 다음 달에 돈이 생기면 그때 사러 가자. 지난번에 제가 대비 특강 드렸을 때 했을 때 말씀드렸던 그 키워드랑도 연관이 되기는 하는데요. 아, 사러 간다라는 건 뭘 산다는 얘기가 일단 나올 거고요. 다음 달에 기다렸다가 아, 여름에 너무 더우니까 이걸 사자 하니까 다음 달에 돈 생기면 사자라고 해서 정답이 B가 될 수 있는 거죠. 일단은 이걸 사자라고 하면 지금 사긴 사는데 나중에 좀 기다렸다 사자라고 어순이 시간 순서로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자, 等 기다리다, 空调 에어컨 이런 건 뭐 기본적인 단어들이니까요. 확인하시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47번 갈게요. 遇到问题예요. 일단 키워드 하나 확인하시고요. 문제에 봉착했을 때 不要总是等着 다른 사람이 와서 도와주기를 기다리지 말아라. 근데 문제에 봉착했을 때에 대한 문제라는 키워드나 다른 사람이 도와준다라는 얘기가 언급되어 있는 것이 없어요. 그런데 보기 5개 우리가 제시되어 있는 A, B, C, D, E 중에서 문제에 봉착했을 때 우리는 해결을 해야 하는 거죠. 문제가 생겼으니까 해결을 하는 인과관계로 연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 도움 바라지 말고 네가 직접 해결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겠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C가 됩니다. 遇到问题를 했으니까 우리는 문제에 봉착했으니까 解决 해야 되죠. 인과관계가 성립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遇到 마주치다, 总是 항상, 帮忙 돕다 기본 단어예요. 오늘 이거 확 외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48번으로 넘어갈게요. 你不要哭 울었나 봐요. 그럼 울었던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너 울지 마. 出什么事了吗? 무슨 일이 발생을 했어? 그런데 뭐 어렸을 때 어디 살던 얘기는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진즉에 뭐 했다. 근데 울다라는 거에 대한 원인이 제공이 될 거예요. 그럼 뭔가 힘든 일이 있나 보다 라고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됩니까? 아빠가 나의 강아지를 다른 사람한테 줘서 내가 운 거잖아요. 난고 했기 때문에 난감하고 견디기 힘들어서 울었다는 거니까 그래서 울지 마라고 가고 있는 거예요. 난이도 높은 문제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계속 이렇게 문제의 그 뉘앙스나 흐름을 보면 충분히 또 풀 수 있는 문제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네요. 자, 봅시다. 哭, 울다, 难过, 괴롭다, 小狗, 강아지 요거 확인하고요. 49번으로 넘어갑니다. 姐姐언니나 누나죠. 아직도 엄마를 도와주고 있어? 还在 아직도. 시간이라는 게 대놓고 어릴 때 아니면 몇 년 전, 뭐 오늘, 내일이 아니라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를 가지고도 시간은 충분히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여전히 아직도 엄마를 돕고 같이 음식을 만들고 있어? 라고 물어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그러면 어렸을 때 얘기 나올 리 없고 여름에 더운 얘기 나올 리 없고, 그쵸? 진즉에 다 했지. 그녀가 지금은 사무실에 갔거든 하고 시간의 순서로 진행이 되는 거죠. 여전히 그거를 하고 있어? 라고 물어봤더니 아직도 하고 있거나 이미 했단 얘기가 나오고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어 해서 시간 순서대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 흐름을 내가 봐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명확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단어 확인해 볼게요. 早就 조금 3급에서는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는 단어일 수 있지만요. 진즉에, 진작에, 일찌감치 그걸 했다란 얘기죠. 现在 현재, 办公室 사무실 확인하고 갈게요. 자, 50번 갑니다. 后来 나왔다. 나중에, 그러니까 그 전에 뭔가 이런 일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나중에로 이루어지고 있죠. 우리 아버지가 일자리를 바꿔서 그래서 내가 이쪽에 옮겨서 생활을 하게 됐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시간에 대해서 어렸을 때 그랬었는데 나중에 后来 후에라는 건 그 전에 뭔가 일어났기 때문에 후에를 쓰는 거죠. 그래서 아, 어렸을 때 이랬어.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되었어 라고 이어지는 거예요. 자, 보시면 换 바꾸다, 搬 이사할 때 보통 搬家라는 표현을 쓰죠. 옮기다, 附近은 근처를 이야기합니다. 어려울 수는 있어요. 3급에 굉장히 학생들, 여러분들 수험생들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3급의 경우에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4급이나 5급을 생각할 경우에는 이렇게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도 좀 보셔야 되고요. 사실상 시간이랑 인과관계 정도는 어느 정도는 내가 좀 기본적인 문제를 풀었다면 이제 어느 정도 맞춘다면 시간이나 인과관계 정도는 내가 파악을 해서 확인을 해서 한번 가봐야겠다. 인과관계는 해석이 필요하고 어휘를 좀 알아야 되는 건 있지만 시간관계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나 명사들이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그걸로 유추해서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거, 이 점을 기억을 하시면 실질적으로 문제를 푸실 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풀었던 이 유형들 그리고 문제 푼 방식들을 정확하게 숙지하시고 기억하셔서 고사장에서 시험 보실 때 생각나셔서 적용해서 문제 풀기를 바라면서요. 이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